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인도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기술 이전으로 현지 생산한 K nine 자주포의 인도 버전인 K nine 바지라를 중국과의 국경 분쟁 지역에 실전 배치했습니다. 인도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K nine 바지라 자주포 삼백 문을 도입해 국경에 배치한 후 백 문을 추가 도입하는 등 한국의 자주포 케이 나인에 대한 무한 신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인도와의 국경에 K nine 자주포 수백 대가 추가 배치되자 케이 나인의 성능에 질려버린 중국은 황당하게도 국경 지역인 시장자치구에 있는 시가체 공군기지에 첨단 스텔스 전투기 젠 이십을 배치했다는 소식을 지난번 영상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중국 남서부 영공을 담당하는 시가체 공군기지는 인도 국경과는 불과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젠 이십은 중국이 독자 개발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현존하는 최강 전투기로 평가되는 미국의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에 맞서기 위해 개발된 전투기입니다. 미국의 제공권에 대항하기 위해 개발된 최첨단 전투기인데 코앞에 인도에 배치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중국은 인도 국경에 배치된 K nine 자주포에 대응하기 위해 자칭 최첨단 스텔스 전투기를 내세운 것입니다. 아무리 스텔스여도 중국에서 개발되었으면 완벽한 스텔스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케이 나인에 질려버린 중국의 과잉 대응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세계 삼 대 방산전시회로 꼽히는 이공이사 유로사토리가 지난 십칠일 프랑스 노르 빌팽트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가운데 한국 산무기들과 국내 방산업체에 쏠리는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워 한국 방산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실감케 했습니다. K nine 자주포, 케이 투 전차 그리고 다연장 로켓 천무에 이르기까지 세계 방산시장에서 한국의 수주가 이어지자 한국 방위산업의 급성장에 깜짝 놀란 중국은 수출 규제 카드를 또다시 꺼내들었습니다. 중국은 다음 달부터 항공, 우주 구조부품과 초고분자 폴리에틸렌 섬유 등을 수출 통제 대상에 추가하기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중국이 수출 규제에 나선 부품은 주로 항공기 엔진 혹은 우주선 엔진, 항공기 구조부품 혹은 우주선 구조부품 등이었습니다. 다분히 한국의 방위산업을 노린 조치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번 중국 정부의 조치가 한국에 끼치는 영향이 미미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방산이나 조선업의 경우 중국 의존도가 낮은 데다가 지속적으로 국산화를 추진하고 있어 중국이 수출 규제에 나서도 이제 한국에 끼치는 영향은 미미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웬만한 수출 통제로는 한국을 괴롭게 만들 수가 없자 중국은 또다시 요소 수카드까지 꺼내들었습니다. 중국은 작년 한 해 동안 요소 수출 총량이 사백이십오만 톤이었는데 이를 팔십 퍼센트가량 줄이겠다고 발표하면서 다시 요소 수출 통제에 나섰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올해 상반기 잇따르고 있는 가뭄과 집중호우 속에 농작물 생산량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비료 비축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유가 무엇이든 지난해 한국은 중국의 갑작스러운 요소 수출 중단으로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다릅니다. 한국은 이미 베트남, 카타르 등으로 수입선을 다변화해 중국 업체들의 갑작스러운 수출 중단에도 영향을 받지는 않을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한국의 산업용 요소 수입 물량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팔십팔 점 일 퍼센트였지만 올해 일월에서 오월에는 십삼 점 영 퍼센트까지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불과 일 년 만에 시장에서 중국산 요소수 자체를 지워버렸습니다. 중국의 훼방에도 한국의 K nine 자주포는 또다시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인도에 이어서 이번에는 루마니아의 K nine 자주포를 수출하게 된 것입니다. 해외에서 방산 계약을 할 때는 보통 조단위의 예산이 들기 때문에 대부분의 나라가 납기에 매우 민감합니다. 그런데 중국이 방산 부품에 대해 수출 규제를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루마니아 정부는 한국과의 계약서에 사인한 것입니다. 결국 중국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K nine 자주포는 구억 이천만 달러, 약 일조 이천칠백억 원 규모로 루마니아 수출길을 뚫었습니다. 이것은 루마니아가 최근 칠 년간 추진한 해외 무기 도입 사업 중 최대 규모로 지출한 예산입니다. 그만큼 한국을 믿는다는 뜻이었습니다. 루마니아의 K nine 자주포 도입 결정은 폴란드에 이어 유럽에서 K방산 영역을 더 확장하는 계기가 될 것이며 보병 전투장갑차 레드백과 케이투 전차 등의 수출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중국의 겨냥한 K nine 자주포의 활약은 바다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그렇게 극성을 부리던 중국어선들이 서해에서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최근 남북 간 군사도발을 막아주던 구일구 군사합의의 효력이 정지됐습니다. 또한 백령도와 연평도 등 서해 섬지역에 주둔 중인 해병대가 지난 일월에 이어서 유월 중에 K nine 자주포를 활용해 사격훈련을 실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한국 해병대가 실사격훈련을 진행한다면 사격훈련은 구일구 군사합의가 체결된 이천십팔 년 구월 이후 오 년 구 개월 만의 일입니다. 서해에서 K nine 자주포 사격훈련이 예고되자 중국어선들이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 악명 높은 중국어선마저 한국 해역을 침범했다가 자주포에 맞을 수 있다는 두려움은 어쩔 수 없었나 봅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서해 해상에서는 불법 조업을 하는 중국어선과 우리 해경의 사투가 벌어지곤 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지난 오월 이십삼일 전북 군산시 옥도면 어청도 서방약 이십삼 해리 해상에서 불법 조업한 중국어선 한 척을 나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 수역에서 조업하는 중국어선은 어구를 설치하고 허가받은 조업수역에 머물러야 합니다. 그러나 나포된 어선은 한국 수역에 들어와 어업활동을 하면서 유망어구를 설치하고 출역함으로써 어구를 설치해둔 상태로 허가받은 조업수역을 이탈했습니다. 올해부터 우리 해경은 우리 배타적 경제수역에 들어와 조업하는 모든 중국어선에 선박자동 식별 장치를 설치해야 하고 총톤수 증명서류를 선내에 비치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등 중국어선의 불법어업에 대한 감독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그럼에도 해상 뺑소니를 치는 중국 선박들은 여전히 나타나긴 합니다. 지난 십사일도 해경은 해상 뺑소니를 치던 컨테이너 선박에서 중국 선원 두 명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이날 중국 선박은 충돌 사고를 내고도 구호 조치 없이 달아나다 우리 해경에 입건됐는데요. 이들은 가거도 북동쪽 십팔 킬로미터 해상에서 조업 중이던 통영선적 삼십삼 톤급 그네통발어선 한 척을 충격하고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어선에는 아홉 명이 타고 있었는데 사고 충격으로 선체가 뒤집히면서 오십 대 한국인 선장이 숨지고 인도네시아 국적 선원 두 명은 실종됐습니다.
나머지 선원 여섯 명은 통발부표나 부유물을 붙잡고 네 시간가량을 버티다가 인근 어선에 구조됐습니다. 입건된 선원들은 사고 발생 당시 컨테이너선 당직 근무자들입니다. 백령도와 연평도 등 서북도서 일대에서 K nine 자주포를 이용한 실사격 훈련을 한다는 발표에 중국어선과 선박들은 겁을 잔뜩 집어먹은 모양새입니다. 구일구 군사합의는 이천십팔 년 남북 간 채택한 구월 평양 공동선언의 부속합의로 서해 완충수역에서의 포 훈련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해병대는 그동안 이 군사합의로 인해 연평도, 백령도에 배치된 K nine 자주포를 수백 킬로미터 이상 옮겨와 육지에서 사격훈련을 해왔습니다. 이번에 바다에서 K nine 자주포의 실사격 훈련을 하겠다고 하자 중국어선들이 바짝 긴장한 것입니다. 더구나 한국은 해병대에 이어 육군도 이십오일 충남 보령에서 케이 이삼구 천무 다연장 로켓 고폭탄 실사격 훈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우리 군은 앞으로 전방 사격 훈련을 이어간다는 방침인데요. 이번 기회에 서해상 중국어선들의 불법 조업도 뿌리 뽑혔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K nine 자주포가 국위선양을 하는 동안 한국인들 역시 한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최근 국가를 대신해 은혜를 갚고 나선 한국인들이 전 세계적 화제입니다. 여러 외신들에 따르면 몇몇의 한국인들이 직접 국가를 대신해 각국의 한국전 참전용사들에게 파격적인 지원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태극기와 함께 보도된 이 기사에는 한국으로 모시겠습니다 라는 간단명료한 헤드라인이 눈에 띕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참전용사라면 누구든 신청이 가능합니다. 한국으로 초청하여 항공, 숙박을 포함한 모든 경비를 전액 지원할 것이며 한국에 머무는 동안 필요한 모든 것들을 세심하게 준비해 최고의 대우를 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지켜주신 이 땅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해당 기사는 한국인들이 국가를 대신해 육이오 한국전쟁 참전용사에게 감사와 존경을 표하고자 외신에 간곡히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기사를 살펴보면 국내의 한 기업에서 한국을 보고 싶었지만 갈 수 없었던 참전용사, 한국전 참전 사실이 밝혀지지 않은 참전용사 등 여러 상황을 고려해 누구든 볼 수 있는 언론 매체를 선택한 것이고 현재 각국의 한국 대사관을 통해서 해당 프로젝트를 전달할 계획임도 밝혔습니다. 한국인들의 간절한 마음을 느낀 외신들은 대대적인 보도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이 파격적인 지원 소식에 수많은 궁금증이 이어졌습니다. 대기업, 공식협회, 재벌. 하지만 밝혀진 프로젝트의 주인공은 모두의 예상을 깬 소수의 인원으로 구성된 소규모 기업 인프레시였습니다. 작은 기업이 뭘 할 수 있겠냐 싶겠지만 이 기업의 후원을 위한 실행력과 포부는 여느 대기업 못지 않습니다. 이런 프로젝트가 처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얼마 전에도 십육 개국 참전용사를 대상으로 대대적인 의료지원 프로젝트를 진행하여 해외 네티즌들로부터 극찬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또한 생활고로 가벼운 안과 질환조차 치료 시기를 놓쳐 시력을 잃어가는 수십 명의 에티오피아 참전용사와 가족들을 위해 현지의 병원까지 협약을 맺어 대규모 수술을 지원하고 전쟁 중 다리를 잃어 집에서조차 거동이 어려운 필리핀 참전용사에게 전동 휠체어를 선물했으며 의족을 착용시켜 수십 년 만에 두 다리로 선 기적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외에도 부산에서 생활고로 식료품을 절도한 국내 참전용사의 기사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달음에 달려가 손편지와 생활비 선불카드를 전달하여 뉴스에 보도되는 등 한국 전쟁의 진심인 기업으로 익히 알려져 있는데요. 심지어 소수의 인원으로 구성된 작은 기업임에도 기업의 이익보다 후원에 앞장서며 적자 속 어려움에도 영웅들을 외면할 수 없다며 지속적인 후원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기업은 역사를 담아낸 굿즈를 출시하며 수많은 한국인들과 함께 또 하나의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해당 티셔츠는 육이오 한국전쟁 참전용사에게 수익금 일부가 후원이 되는 상품으로 Things to Remember, 기억이라는 것을 주제로 하여 참전용사들의 희생과 노고를 잊지 말자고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태극기, 공육이오 등 역사를 상징하는 디자인을 새겼으며 심플한 디자인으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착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인프레쉬는 이 상품 구매를 통해 동참한 한국인들의 이름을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조연아, 강민구, 백정희, 신동욱, 김태훈 등 여기 보이는 수많은 한국인들의 이름이 인프레쉬와 함께하고 있으며 인프레쉬는 참전용사에게 기업명이 아닌 한국인들의 이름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해외 참전용사들이 국가를 대신해 나선 한국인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한국분들에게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신의 가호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평범한 개개인의 힘이 이 기업에게 전달되어 세계 곳곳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참전용사를 위해 진심인 기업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려야 한다는 생각으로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육이오 참전용사들을 위해 전 세계를 누비고 있는 인프레쉬의 제품 많이 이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 잡식왕 채널도 인프레쉬의 해외 참전용사 지원 프로젝트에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후원 상품의 구매처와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동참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